봐봐. 733번 읽어봐라. 뭐라 써있어? 여기서의 핵심은 쫄지 말고 3스텝 있다 해서 다 뭐 엄청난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죠? 그림 이상한데? 대충 맞겠지? 여기가 D야, 얘가 B고, 얘가 P고, 얘가 A고, C고. 여기서 <clears throat> 조건이 OA가 2AC 이거고, 직선 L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직선 L2의 기울기 구하란 문제인데 한 가지 조건이 더 나왔죠. 삼각형 ACP와 삼각형 BDP의 넓이가 서로 같다. 제발 좀 얘 좀 기억 좀 해라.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 뭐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 그런 표현은 그 삼각형 넓이 구하면 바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이게 표시하면 얘야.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를 이용해서 이 길이 구하고, 이 넓이 구하고, 이 미친 거죠. 왜? 너무 힘들거든. 그지 같거든. 그럼 잘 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이 분홍색을 둘 다 추가해버려. 이 삼각형에도 ACP에도 뭘 추가해? 빗금친 거. 삼각형 BDP에도 이 빗금친 사각형의 넓이를 추가하면 같아달라. 똑같은 걸 더했잖아. 똑같은 걸 더해도 당연히 넓이는 같겠지. 그런데 이걸 합하면 뭐가 돼? 쉬운 삼각형 DOC의 넓이로 바뀌어요. 이 삼각형을 합하면 쉬운 OAB의 넓이로 바뀝니다. 핵심은 이 노란색에서 풀란 얘기야. 쉬운 상태로 바꾸세요. 주어진 대로 풀면 바보예요. 약간. <laughs> 알겠지? 이런 생각만 가지면 돼. 아, 그지 같구나. 얘가 포함되게 <clears throat> 다른 걸 추가해서 좀 편한 걸로 구해볼까? 그 생각을 가지면 끝나는 문제야. OA 대 AC가 두 배래요. 그럼 얘가 2A로 놓고 여기를 두 배니까 A니까 이런 3A, 0이 되겠지. 좌표화 시키면 이렇게 되네요. 길이를. 괜찮지? 근데 널 기울기 나왔어. L1의 기울기가 누구냐? L1. 이게 L1이죠? L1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래. 오케이? 좌표.
0,6A. 끝! 이제 넓이 구하면 돼요. 2분의 1 곱하기, 얘는 모르겠고, 2분의 1 곱하기 6A, 6A, 2A. 얘는 DOC, DOC. 2, 2분의 1, 3A 곱하기 DO. 그래서 슉, 슉, 3A, 2. 그래서 DO가 4A입니다. 그럼 이 좌표가 0,4A라는 좌표가 됩니다. 끝! 기울기. 마이너스 2네요. 아, 미안. <laughs> 얘네 마이너스 3분의 4. 알겠어? 처음 볼 때만 어려워할 문제라는 얘기야, 얘는. 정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문제를 풀면 망하는 거야. 뒤에 이것도 비슷한 거 하나 있어, 더. 그건 사각형이야. 알겠지? <clears throat> 734번은 정말 인간적으로 얘는 맞춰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왜? 일일 테스트에 내가 냈던 거니까. 기억이 안 난다고? <laughs> 왜? 그때는 그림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림이 있었던 거랑 그림이 없었던 거의 차이가 <laughs> 확 나. 그림 보면 내가 했던 거야. 근데 그림이 안 나오면 뭐지 이 문제? Y는 3x. <clears throat> 얘들아, 심화 문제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숫자로든 문자로든 제발 이제 기울기 좀 봐. 곱하면 몇이야? 그래서 기울기가 수직이라는 조건이에요. 수직. 정말 많이 나옵니다. K, K, 마이너스 K분의 1. 이렇게. 오케이. 3x니까 대충 3x, 대충 이렇게. 둘 다 원점 지나니까 수직 표시하시고, 이거 y는 3x고요. Y는 마이너스 3분의 1x입니다. <clears throat> 얘가 2라는 점을 지나고 했을 때 둘러싸인 얘랑 그렸을 때 m은 양수래요? m은 양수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지. 대충 이렇게 됐나? 잘 그리는 것 같아. 얘가 이등변이래. 그래서 얘가 90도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얘가 이등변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얘가 수직으로 만나는 조건 때문이야. 됐나? 뭐 어떻게 푼다고 그랬지? 어떻게 풀어? 어떻게?
삼각형 OAB가 무슨 삼각형이야? 정확하게 full name으로 말해봐. 직, 각, 이, 등, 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올 때는 잘 봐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다 정사각형에서 나오는 거야. 반띵한 거니까. 이렇게 기억해야 돼. 아니, 정사각형 반절 자르면 직각 이등변이야, 얘들아. 내가 어려운 걸 말하는 건 아니잖아, 지금. 정사각형을 잘랐을 때만 직각 이등변이 나와요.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연상시키려고 내가 계속 얘기해 주는 거야. 직각 이등변 나오면 정사각형으로 가서 이렇게 내가 정사각형 나왔을 때 하는 행위를 하면 풀린다는 얘기야. 그럼 정사각형 나왔을 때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나왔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어? 이해 가니? 여기까지? 그러면 정사각형의 이 정사각형은 삐딱한 정사각형이지? 뭐 어떻게 하라고 했어? 뭐 아는 게 없어. 정사각형에서부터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삐딱하니까 평평하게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하지 않았니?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하는 거라고. 여기서 수선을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그래야 이게 합동인 게 보여. 무슨 합동? RH, A 합동. 된다! 이렇게 푸는 게 제일 간단하다 했잖아. <laughs> 세팅해. 설정. 말해. 설정. 위좌표. 모르잖아. A, 설마 여기다 대입할래? 여기다 대입할래? 위에가 낫지? 그러면 이 좌표가 세팅이 돼. 얘 때문에. 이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a, a가 됩니다. 왜 마이너스 3a인지는 알지? 얘가 3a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좌표 두 개가 세팅돼서 <clears throat> AB를 지나는 기울기로 구하면 기울기는 a 더하기 3a분의 3a 빼기 a니까 4a분의 2a가 돼서 기울기가 한 번에 나와버려. 그래서 m값이 곧바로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M값을 빠르게 구할 수 있다. 알겠니?
뭘 구하라 문제야? 넓이 구하래. 얘들아, 넓이 구하래. 어떻게 할 것 같아? 이 좌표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 길이 구하면 결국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나누기 하면 되잖아. 그래서 식 완성 m값 알았으니까 a, 3a <clears throat> 3a는 2분의 1a 플러스 2, 2분의 5a는 2, a는 5분의 4. 그래서 OB의 길이를 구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9a제곱이니까 루트 10a제곱. 그래서 루트 10a가 내가 구할 답인데 a 값을 알았으니까 루트 10의 5분의 4입니다. 넓이 2분의 1 곱하기 5분의 루트 4 루트 10의 전체 제곱 2분의 1 곱하기 5, 25 곱하기 16 곱하기 10 약분하면 8, 25분의 약분하면 5분의 16. 최종적인 답인가? 이게 5분의 16이? 이렇게 풀 수 있다. 알겠니? 괜찮지? 괜찮아야 되는데. 735. 그럼 뭐 노가다인데? 735는 노가다입니다. AB가 8, <clears throat> BC가 16인 직사각형 ABCD. 내부 및 둘레 위에 한 점. 내부야 둘레, 내부 포함 둘레 한 점. P에서 AP제곱 빼기 CP제곱은 16이래. 이걸 만족하는 P의 자취. 쫄지 마. 자취 구하려면 그냥 P 좌표를 뭐로 다? X, Y로 온 다음에 XY의 직접적 관계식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관계식 구하려면 저 길이가 뭘로 바뀌어야 돼? 좌표로 바뀌어야죠. X축, Y축을 세팅합시다. A라는 점을 어디다 놓을래? 그냥 원점에 놔. <laughs> 놓으면 되지 뭘. 설마 여기다 찍을래? 아, A는 여기 그건 이상하지 않을까? 맞지? B는 어디다 찍을 거야? 8칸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다 B 놔. 설마 여기다 찍어서 어떠냐? 8, 8이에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왜 평평하게 잡은 게 낫지? 세상 편하게. 안 그래? C는?
16칸 가야 돼? 맞아, 숫자? 맞네. 야, 너무 많이 갔다. 좀 줄이자. <laughs> 반줄로 줄이자. 얘가 8,0으로 잡을게. 16칸 가야 되니까 대충 여기가 8,16. 이게 BC가 16칸이잖아. 얘가 8. 얘가 D. 세팅됐죠? A, B, C, D. 끝! 그럼 P라는 점은 어딘가 여기 안에 찍으라는 얘기니까 어딘가 있겠지만 여기서 핵심은 이거야. P라는 점을 찍었을 때 P의 X좌표와 Y좌표의 범위를 써야 돼. 왜? 식을 구하면 결국 직선이 나올 거 아니야. 당연히 단원 직선인데. 그럼 직선을 다 구해? 그러면 길이 구할 수 없잖아. 범위가 있다는 얘기야. P의 X 범위는 0부터 8까지 안에 들어있어야 돼요. Y 범위는 0부터 16까지 이 범위 안에서만 길이를 구하세요라는 표현이야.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알겠지? 그리고 나서 그냥 대입해서 풀면 돼요, 이제. AP, AP니까 루트니까 루트는 사라지고 제곱 더하기 제곱 빼기 CP, CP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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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P X 빼기 8의 제곱 Y 빼기 16의 제곱 이게 16. 이거 정리해서 식 정리하시면 돼요. X제곱 Y제곱 x제곱에 마이너스 16x에 플러스 64에 숫자 커. y제곱에 미친 거 아니야? 32y 256에 16. X제곱 y제곱 사라지고 플러스 16x 플러스 32y 숫자는 64 더하니까 320인가? 맞겠지? 맞을걸? 더하기 더하기니까 빼기네? 빼기 16은 0. <clears throat> 왠지 16으로 약분될 것 같지? 16으로 약분하면 20이네? 16으로 약분하면 1이네? 그래서 x 더하기 2y 빼기 21은 0이라는 그냥 1차 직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1차 함수식. 됐나요? 이걸 어디부터 그려라? X는 0부터. 식 정리하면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1이야. Y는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2분의 21이야. 이해가지? X의 범위가 0부터 8까지야. 0. 0 집어넣으면 2분의 21이야. 여기서부터 둥근 들어가도 되지? 그리고 8. X에 8 넣으면 몇이야?
아무도 안 해. 2분의 13. 8일 때 0이 아니라 2분의 13이야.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그리라는 얘기야. 이해 가죠? 어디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 근데 중요한 건 y값의 범위도 맞는지 확인해야 돼. 양끝값이. 2분의 13은 16 안 넘잖아. 2분의 21도 16 안 넘어요. 왜? 2분의 32니까. 그냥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0,2분의 21부터 8,2분의 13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내가 구한 답입니다. 8의 제곱에 21에서 13 빼면 8인가? 4의 제곱이죠? 이 때문에 64 더하기 16이니까 80이죠? 루트 80은 몇 루트 몇이다? <clears throat> 4루트인가? 16 곱하기 5니까 그래서 답은 4루트입니다. 이렇게 풀면 돼요. 자치방정식 꼴 나왔을 때 쫄지 말고 하면 돼. 그냥 설정한 다음에 그냥 식에다 대입하면 끝이야. 단 범위만 쓸 줄 알면 돼요. 이 범위 때문에 얘가 3스텝 문제지 기본 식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 얘들아. 알겠니? 736번. 이거는 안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이 문제가 왜 나왔냐면 여기서 앞에 기본 문제도 나왔는데 여기서 왜 또 나왔을까? 나온 이유가 있겠지? <clears throat> 좌표 평면을 6개로 나눈다는 뜻이 의미가 뭘까? 얘들아, 좌표 평면을 6개로 나눈다. 이 세 직선이 나눈대. 6개로. 나눠! 6개. 가장 무식하게. 아싸, 3개. 하나, 둘, 4개잖아. 이제. 안 되잖아, 이제. <laughs> 그리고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이 말과 삼각형이 안 생기는 거랑 똑같은 말이야. 좌표 평면이 6개하고 똑같은 말이 뭐다? 삼각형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랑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뭐 이것 때문에 나온 것도 있지만 실제 잘 봐. 여기서 문자 앞에 이렇게 XY 앞에 이렇게 문자로 표현됐을 때는 따로 생각해야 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왜? 나 기울기 그러면 나눠야 되잖아. 평행하려면. 그래서 첫 번째 A가 0일 때로 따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 틀려, 얘들아. A가 0이 되면 식은 이렇게 돼요. Y는 X. Y는 마이너스 X, X는 12, X는 3분의 4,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한 직선과 만난 이런 상황이 될 수 있냐? 됩니다. X는 12, X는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아니, 미쳤다. 이렇게 그려야지. 하나, 둘. 되지? 아니, 너무 크게 그려서 안 보이나? 됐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러니까 이렇게 XY가 사라지는 문자 중에서 사라지게 했을 때도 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주의하면 돼. 됐나? 두 번째, 이제는 A가 0은 아니야. 그러니까 첫 번째, 이 식과 이 식이 평행일 때 1번, 2번 평행. 오케이? 1번, 2번 평행이려면 어떻게 돼야 돼? A가 몇이야? 아, A가 1이네요. 두 번째, 몇 번, 몇 번? 1번, 3번이 평행. 평행일 때야. 따로 써주는 거야. 이때 A는 몇이야? 마이너스 3. 그러면 2번, 3번이 평행일 수 있어? 확인해봐야 돼. 2번, 3번이 평행일 수도 있는지. 평행이 되려면 뭐야? 3분의 1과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가 이거 같아져야지. 이야, 지금 대단한 아이들이야. 니네도 무슨 서울 밖에 사니? 근데 얘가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상황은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야. 마지막 세 번째, 한 점에서 만날 때. 이 한 점도 얘들아 6개로 나눌 수 있어. 한 점에서 만날 때. 알겠지? 한 점에서 만날 때니까 얘랑 얘랑 풉시다. 2번, 3번 풀면 둘이 더하자. 그러면 4x 빼기 8은 0이야. 그럼 x는 2야. x 2 집어넣고 y는 뭐 나오냐면 여기다 2 넣을게. 2 넣으면 정리하면 ay는 10, y는 a분의 10이야. 됐죠? 이것을 얘가 지나야 돼. 그러면 대입하면 2 더하기 a분의 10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나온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와요.
멀쩡하구만. 딱 쉬는 시간에 맞춰서 오네. 대단한 애들이야. 쉬었다 합시다. 공부 좀 해. 3스텝 깨끗한 것 봐.
아니, 숙제는 해왔어.
3스텝을 안 했으면 숙제를 해놨대. 저거 뭐야 저거.